LeeFunTube 틀린그림찾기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구십 초 안에 서로 다른 세 곳을 찾아보세요. 전체 다섯 문제입니다.
Round one.
그럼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Round two.
그럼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Round three.
그럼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Round four.
그럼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Round five.
그럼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재미있었거나 재미없었거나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행복 가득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